이번에는 미디어 관련된 과학 소식을 살펴보고 언론의 과학보도 내용을 비평해보는 이슈 앤 미디어 시간입니다.
네, 공공미디어 연구소 이경락 박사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주에는 콜레스테롤이 이 미국에서 안 좋은 물질에서 해제됐다 뭐 이런 내용을 다뤘었는데 이번 주도 이어서 콜레스테롤이 뭔지 그리고 언론 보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얘기를 나눈다고 예보를 했었는데 어, 콜레스테롤이 왜 이렇게 불안감 그리고 이 시끌시끌하게 만들었는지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네, 예. 네. 아, 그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면, 알아보려면 천구백육십 년대 그 미국까지 좀 돌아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아, 미국의 경우에 우리나라와 달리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것이 이제 일 위인데, 어, 미국 심장협회가 그 주요 원인으로 콜레스테롤을 꼽았었거든요.
예.
천구백육십 년대. 그리고 먹는 것을 통한 섭취량을 경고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이렇게 할 수, 얘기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심장질환의 위험이 커지니까 그 수치가 높은 식품들을 먹지 말아야 된다라고 육십 년대에 경고했던 것이죠.
음.
그런데 이제 그 이후로는 이제 계속해서 이것들이 바뀌고서 올해 와서 이천십오 년에 와서 이제 바뀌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이 우리 몸속에 들어있는, 아, 우리 몸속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굳이 새우나 뭐 달걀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는다고 볼 수 있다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 일반적으로 건강한 사람들은 콜레스테롤이 좀 많이 함유되어 있는 그런 음식을 또 그것도 많이 먹는다고 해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크게 이렇게 높아지지는 않습니다. 아, 그도 그럴 것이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은 무엇을 먹어서 이렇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간이 약 칠십 퍼센트를 스스로 합성하기 때문인데요. 어, 음식으로 먹는 것도 반 정도만 또 흡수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콜레스테롤이 많아서 위험하다고 여겨졌던 그런 달걀이나 새우, 오징어 이런 식품들이 어떻게 보면 누명을 벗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아, 물론 관련된 연구는 이미 오래전에 나왔습니다. 콜레스테롤 그 음식을 많이 먹어서 이게 몸에 혈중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 건 아니다, 이렇게 나오긴 했지만 실제 지침으로 구체화된 것은 올해, 아까도 말씀드린 올해 벌어진 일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히려 좀 늦은 감도 있죠.
음. 네, 뭐 수십 년이 걸렸는데 그렇다면 이 콜레스테롤에 대한 지금까지의 인식이 약간 잘못된 게 아닌가 싶은데 어떤 부분이 구체적으로 좀 오류가 있었던 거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음.
네, 일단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먹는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과 혈중 콜레스테롤이 큰 연관이 없습니다.
예.
그런데 혈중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더라도 또 나쁜 콜레스테롤과 좋은 콜레스테롤 이렇게 또 이분적으로 나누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문제입니다.
음.
또 여전히 논란에 있지만 그 여지가 있지만 수치가 높을수록 좋다고 여겨지는 그런 에이치디엘 그런 콜레스테롤도 어떻게 보면 그 수치 자체보다는 어떻게 기능하느냐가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 또 그리고 에이치디엘을 표적으로 하는 약물 효과 이런 것에 영향을 끼친다, 이런 연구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많은 연구에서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오히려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부정적으로만 봤는데 중요한 역할, 근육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런 것이 검증되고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반드시 낮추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조절할 문제가 아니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던 것이죠.
네.
어, 그래서 이런 콜레스테롤의 역할에 대해서 좀 쉽게 설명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 이것이 어떻게 보면 상처 부위의 딱지다 이렇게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음.
그러니까 혈관에 쌓이는 뭐 일종의 인체의 방어 체계라는 것인데, 즉 우리 몸이 이상을 느껴서 콜레스테롤을 만들어냈는데 그로, 그래서 그로 인한 혈중 콜레스테롤이 상승이 되는 것인데 마치 콜레스테롤 자체가 원인인 것처럼 이렇게 생각해 왔다는 것이죠.
음. 네, 그렇군요. 오랜 기간 이 콜레스테롤 관련된 연구를 통해서 콜레스테롤이 아까 누명을 벗었다는 <laughs> 표현하셨는데 오해가 벗어진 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콜레스테롤은 위험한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왜 하게 되는 걸까요?
네. 예, 그 저도 얼마 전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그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제 단순하게 기재됩니다. 에이치디엘, 엘디엘 그리고 중성지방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 수치가 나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좀 운동 좀 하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그런 내용들이 그 기존의 관점대로 설명이 돼 있습니다.
음.
새로운 연구를 받아들이지 않고. 그 앞서 말씀드린 엘디엘 콜레스테롤과 뭐 심장병이 크게 관련이 없다는 것들, 뭐 이런 연구도 있지만 우리 의학계가 이런 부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데는 앞으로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네네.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만들어지는 주요 담론에 제약회사의 입김이나 이에 기반을 둔 그 연구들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음.
어, 미국 심장협회 같은 경우 아까도 이제 콜레스테롤 먹지 않은 천구백육십 년대 말했던 그 협-, 심장협회 같은 경우 지난 이천십삼 년에 그 혈중 콜레스테롤 관리에 관한 가이드라인 이런 것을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고 내용을 보면 이른바 스타틴이라고 불리는 약품 그런 약품 종류가 있는데 그 계열의 확대가 좀 불가피해 보였습니다. 그에 따르면 이제 콜레스테롤 수치에 따른 위험 환자를 이제 네 분야로 이제 분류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엘디엘 수치가 칠십, 칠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하의 그런 낮이 수치, 낮은 수치라고 하더라도 거기에다 해당 약품을 사용하라고 이렇게 좀 권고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좀 많이 약을 많이 쓰게 만드는 그런 가이드라인이 나왔던 것이죠.
어. 예, 그러니까 과거에는 비교적 안정적인 엘디엘 콜레스테롤도 약을 처방했다는 건데, 그렇다면은 이 엘디엘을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보는 게 여전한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 이 가이드라인이 뭐 지금도 사실 계속되고 있다고 볼 수
예.
네네.
있는데 그, 어, 이런 경우에 특정한 목표치로 엘디엘을 감소시켜야 한다, 뭐 이렇게 딱 그렇게 정해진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환자군별로 감소율을 설정해 놓았거든요.
음.
그리고 그렇게 이제 엘디엘 어쨌든 축소시키, 감소시켜야 되는 것이고, 아무래도 의사 입장에서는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그 심장 질환과 발병과 무관하다, 그리고 혹시 또 오히려 높은 것이 좋을 수 있다라는 것들 연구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임상적으로 그런 경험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이제 좀 우리나라에서도 아직 에, 그런 내용들을 반영되지 않는 것 같은데, 한편으로는 또 이른바 그 제약회사의 그 콜레스테롤 관리, 콜레스테롤을 관리해야 된다는 그런 담론이나 주장들이 여전히 영향을 끼치고 있다, 이런 비판들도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지금 혈중 콜레스테롤을 지금 관리하는 약품의 판매를 위해서는 계속해서 이제 혈중 콜레스테롤의 문제점이 부각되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아무래도 좀 영향을 주는 거 아닌가, 이런 비판들도 있습니다.
음. 네, 여, 여러 입장들을 좀 봐야 할 텐데 그렇다면 콜레스테롤의 진짜 정체가 뭘까요? 저, 우리가 수치에 따라서 걱정을 해야 되는 건가요?
예, 그게 참 계속 또 이제 프로그램이나 다큐멘터리로도 나오고 있는데, 어, 우선 그 답을 말씀드리기 전에 그 우선 건강 문제를 다루는 우리나라 언론들의 문제점, 이것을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콜레스테롤은 사실 우리 몸에 정말로 중요한 물질입니다. 그러니까 세포막의 구조 물질이고 지용성 영양소를 운반하고, 그리고 또 지용성 독성 물질을 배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 성호르몬과 부신호르몬, 뭐 담즙, 비타민 디 생성에도 관여를 하거든요. 그런데 방송에 출연하시는 의사들이 이러한 중요성 물론 다 알고 계시지만 그런 것들 일 분 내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나머지 삼십 분 동안은 계속 그 위험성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음.
그러면 당연히 일반적인 시청자 입장에서는 콜레스테롤이라는 것 자체에 부정적인 이미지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콜레스테롤과 관련된 뭐 기존의 관점들, 이런 것들도 재고가 될 필요가 있거든요.
예.
음.
뭐 수치 자체로 건강을 판단하는 것, 이런 부분들 현재 지금의 방식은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총 콜레스테롤에서 에이치디엘의 비율을 따져서 생각해 본 거나, 혹은 어, 심혈관 질환의 예방을 위해서 엘디엘 수치 그 자체보다는 뭐 그 감소폭에 주목해서 뭐 약을 복용하게끔 한다던가 뭐 이런 것이 좀 필요하다는 것이죠.
음.
그래서 우리 언론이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정보들을 좀 과학적으로, 어, 지속적으로 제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콜레스테롤에 이 주 동안 좀 알아봤는데 그 오해가 좀 풀리셨을 것 같아요. 콜레스테롤이 어쨌든 우리 건강을 위해서 꼭 필요한 물질입니다. 따라서 언론에서 콜레스테롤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려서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자, 지금까지 공공미디어 연구소 이경락 박사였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